제가 옛날에 에어로빅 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느꼈던 건데 누가 두드려 팬 것처럼 안 쑤신 곳이 없이 다 아픈 거 있잖아. 그 우리나라 말로 뭐라 그러지? 온몸이 다 막 욱신욱신거리고 아픈 거 있잖아요. 그럴 때 I am aching 건데 아예 내가 중이염이에요.
염증이 속에 있는 것 같은데요? 이건 되게 심하다고?
그러면은 내가 의사인데 네가 어떻게 알아? 이거야. 옛날에 내가 호주에서 한번 그런 적이 있어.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이번에 할 거는 뭔가 이제 뭘 써야 되지라고 생각하지 않고도 그냥 바로 현재 완료로 써야 되는 케이스를 하나 더 하려고 하는데 몸이 아플 때.
네.
그래서 아프다고 얘기를 하면 왠지 과거일 것 같지만 지금도 지금 아픈 상태가 계속 되는 것이라서 나 아파 라고 얘기하는 걸 테니까 그때는 이제 현재 완료 have pp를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몸이 아플 때. 계속 아프. 네. 네. 아파서 결근할 때.
네, 그래서 나 아파 아파
나 지금 아파서 출근 못 하겠어요.
그거 할 때도 현재 완료를 써주셔야 되는 거죠.
현재 완료.
그래서 오늘은 현재 완료랑 함께 쓸 온갖 가지 병명들을 우선 가져왔어요.
네. 온갖 질병들이요?
온갖 질병들을 가져왔습니다.
네.
자, 우선 headache, 두통.
Headache, 두통.
그다음에 ache가 이제 통증을 다 ache라고 하거든요.
네, ache.
그래서 ache 앞에
원래 이렇게 하나만 놓으면 ache라는 뜻이 있어요? 단어가 있어요?
네, 있어요. 있어요.
따로 쓰는 단어.
따로 쓴 단어가 있어요.
근데 이 ache가 고통?
통증.
통증.
응, 통증이야. 근데 통증인데 갑자기 생각나는데
통증 클리닉 같은 거 할 때 ache clinic이라고 해야 돼요? 우리나라 통증 클리닉.
근데 그렇게 이름을 짓진 않을 것 같아. 어쨌든 통증이라는 게 약간 부정적인 느낌이 들어가 있는데 부정적인 느낌의 단어를 가지고 네이밍을 하진 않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뭔가 이제 낫거나 치유가 됐다거나 이런 긍정적인 말을 이제 넣잖아. 그러니까 뭐 able care 뭐 이런 식으로 care가 가능한 뭐 이런 식으로 넣지 통증을 막 넣지는 않는 것 같아요.
Care.
그런 상호명에다가. 그리고 갑자기 생각난 건데 ache가 통증도 있지만 아프다라는 느낌의 동사도 있어요. 그러니까 명사도 있고 동사도 있어. 제가 ache가.
A 자체가 이렇게.
네, 동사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나 왜 이제 제가 옛날에 에어로빅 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느꼈던 건데 누가 두드려 팬 것처럼 안 쑤신 곳이 없이 다 아픈 거 있잖아. 그 우리나라 말로 뭐라 그러지?
삭신이 쑤시다고.
아, 그거랑 약간 다른 느낌으로 몸살 난.
몸살기 같다고?
몸살 난 거. 근데 몸살이 정말 오한이 들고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온몸이 다 막 욱신욱신거리고 아픈 거 있잖아요. 그럴 때 I am aching, aching이라고 해.
Aching.
응, ache에다가 ing 해.
다가 ing?
그래서 I'm aching. 그럼 몸이 지금 쑤시고 있는 중인 거야.
Aching.
All over.
All 전체, over 여기저기.
All? 어? 여기 다.
I'm aching all over 하면은 나 몸이 안 아픈 데가 없이 다 쑤신다 막 이거야.
아하.
그렇게 쓸 때도 ache가 있어요.
네.
Anyway, 자, 그 다음에 stomach ache.
Stomach ache, 복통?
복통, 배가 아픈 거죠.
배가 아픈 거?
아까처럼 stomach pain이라고 하셔도 되고요.
Pain.
네. 그다음
그럼 head pain이라고 해도 돼요? 그렇게 나왔어요?
그렇게는 안 써요. Stomach pain만 쓰는 것 같아요. 그것은. <laughs> 자, 좋은 질문이에요. 그러나 자, earache.
Earache?
응.
귀병?
귀에 통증이 있는 거니까 귀병이겠죠? 그래서 쓰면 되는 거.
중이염 같은 건가?
중이염은 아니에요. 중이염은 아니고 이거는 자체가 염증인지 뭔지 알 수 없는 단어예요.
그냥 아프다는 귀가 아파.
네. 아프다라는 것만 있는 거야. 근데 보니까 염증이 있어서 그런 거네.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도 왜 그냥 이렇게 쉽게 얘기하잖아.
중이염.
너 귀에 뭐가 있어서 그냥 귀병 생겼나 봐.
외국에서 그런 거 진짜 싫어.
아, 그래요?
<laughs> 선생님들 되게 싫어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파요라는 저런 통증이 들어간 것 같은 경우는 얘기하면 아, 왜 아픈지 그러면 뭐가 봅시다 이렇게 되는 건데 아예 내가 중이염이에요.
봅시다. 염증이 속에 있는 것 같은데요? 이러면 되게 싫어한다고?
그러면은 내가 의사인데 네가 어떻게 알아? 이거야. 옛날에 내가 호주에서 한번 그런 적이 있어. 그때 내가 말했잖아요. 제가 호주에 있을 때 그 병원 통역한다고 병명을 엄청나게 미친 듯이 외웠던 적이 있었어. 근데 그걸 써보고 싶은 거야. <laughs> 마음에. 내가 외웠으니까 이렇게 힘들게 외웠으니까 한번 써봐야지. 그래서 그걸 썼는데 의사가 정색을 하면서 내가 의사인데 <laughs> 네가 어떻게 아냐고.
아, 진짜?
그래서 듣고 보니 진짜 그럴 수 있겠더라고. 어쨌든 얘기하셔서 알려드리는 건데 중이염은 middle ear infection.
하긴 그냥 earache 해야겠네.
<laughs> Earache라고 하세요.
<laughs> 네.
자, <laughs> 그 다음에 허리, 요통을 얘기해야 되는데 보통 이제 허리가 아파요 라고 얘기를 할 때 허리라고 하면 사람들이 허리 또 찾으면 waist가 또 나온단 말이야.
네. Waist. 네.
허리 라인이 나온단 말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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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게 아니라 허리가 아파요 하면 우리가 보통 요 뒤쪽을 짚잖아요.
그쵸.
요 뒤쪽은 영어로 back 이라고 하니까 backache라고 얘기해요.
Back. Backache. Backache.
응. 또는 아까 전에 갑자기 또 생각난 건데 head pain은 안 돼요? Stomach pain은 되는데 왜 head pain은 안 돼요? 이랬잖아요. Back pain도 돼요.
Back pain은 돼요?
네, back pain은 돼요. 그래서 back 다음에 back pain 이렇게 붙일 수 있어요.
이렇게 해도 허리가 아픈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왜 허리가 그냥 아프다 할 때 그냥 back pain이 있다 그러면 그냥 그 등 쪽을 생각하게 될 건데 약간 더 아래로 내려간 쪽 있죠. 등 말고 완전 그쪽으로 얘기하려면 lower back pain이라고 해요.
꼬리뼈 쪽? Lower, lower.
Lower.
더 낮은, 거기서 더 낮은 lower.
Lower가 뭐야? 아래지. Lower back pain 하면은 lower.
ER 붙여서 lower back pain.
그러면 아래쪽 통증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사가 생각할 때는 그치.
요추가 아파요 이런 건 없다.
그 아래쪽을 생각하게 될 거예요.
우리가 또 얘기하는 것 중에 fever가 있는데 fever는 영어로 열나는 거.
네. 열나는 거요. 네.
열나는 것도 이제 정말 열이 펄펄 끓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fever는. 그런데 만약에 약간 미열 정도가 있다 그러면 왜 온순한 이런 느낌의 mild를 앞에 붙여서 mild fever가 있다라고 얘기해 주시면 미열을 설명하실 수가 있어요.
Mild fever.
그 다음에 이번에 하는 거는 이제 nose가 하나 나올 거예요.
Nose. Nose.
네, nose가 나올 건데 코가 나올 건데 nose 중에서 또 runny nose가 있을 수 있고 stuffy nose가 있을 수가 있는데 runny nose는 무슨 뜻일 것 같아요?
코. 네. 콧물이요.
콧물이요. <laughs> 맞아요. run은 이제 뭔가 흐르다라는 느낌의 단어이기 때문에 runny nose 하면 콧물을 말하는 거고 stuffy는 무슨 뜻이에요? Stuffy는 이제 꽉 차 있다라는 뜻인데 stuffy nose라고 하면 꽉 찬 코니까 코가 막힌다는 의미예요.
꽉 차 있다. 코가 막힘. 코 막힘.
자, 마지막 하나가 더 있는데요. 이거 하나만 딱 밀고 pain은 pain인데 period pain이라는 게 있어요.
네.
Period는 영어로, 한국말로?
기간?
기간을 말하는 거잖아.
네.
어느 기간 동안만 딱 아픈 거. 항상 그 기간만 되면 아픈 거 뭐?
생리통.
생리통. 생리통이야. 생리통이 period pain이야.
Period pain.
그래가지고 그럼 그냥 생리만 있다고 할 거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은 그냥 period만 말해주시면 돼요.
Period? Period.
Period가 있다고. 보통 우리가 뭐
그럼 mens라고 하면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우리 엄마 세대들이 다 mens mens 하잖아요.
맨날, mens,
근데 그게 원래는 긴 용어의 맨 앞에 있는 단어예요. menstruation인가 하여튼 막 그런 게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정말 큰 의학 용어고 조금 heavy한 용어예요.
아하.
그냥 좀 쓰기가 그냥 좀 그런데 period pain은 그냥 일상에서 많이 쓸 수 있는 말이고 이걸 뭐 친구한테 얘기하거나 그럴 일은 없겠지만 어쨌든 병원에 이제 부인과 질병을 보러 갔을 때는 충분히 듣거나 말해야 되는 단어일 수가 있으니까.
네. 네, 네, 네. 그쵸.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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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자, 그러면 지금 병명들을 다 한 번씩 훑었는데 그러면 내가 이런 병을 앓고 있거나 가지고 있다 지금 현재 그럴 때 동사를 어떻게 해결을 해줘야 되느냐.
네.
주어 쓰고요. 지금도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have pp를 쓰자고 해서 제가 have를 우선 붙여놨어요.
네. 네.
이 뒤에 진짜 동사를 쓸 때 get을 써요. get.
Get.
그러니까 get을 pp형으로 바꾸면 아까 gotten이 있었지?
로 바꿔서 got 같은. 네.
Gotten은 쓰지 않아. No, 안 쓴다고 내가 얘기했잖아요.
거의 안 쓴다는 말씀이시죠?
그래서 그냥 got으로 써요.
그래도 쓰긴 쓰나 봐요.
안 써요.
사전에 나와 있는 거 보면.
사전에 나와있지만 쓰지 않아요. 그래서 I have got 하고 질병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오늘 질병은 다 a를 붙일 수 있는 질병들이라 이따가 얘기하실 때 a 다 붙여주시면 되는 거고요.
Got. 네. 네. 네.
얘기할 때 I have got 하면 또 시간이 오래 많이 걸릴 테니까 줄여요.
네. 줄여요. I've got a stomach ache.
I've got. 그치지? I've got a 어쩌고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면 되는 겁니다.
네.
자, 그럼 해보세요. 우선 나로 우선 해보면 나 허리 아파.
네.
I've got a backache.
나 열이 있어.
I've got a fever.
근데 나 미열이 있으면.
I've got a mild fever.
I've got a mild fever. 그리고 나 생리통이 있어.
I've period pain.
가슴 어디야?
I've got a period pain.
I've got a period pain. 약간 주어 바꿔볼게요.
네.
우리는 허리가 아파요.
We have got a backache.
줄이면?
We've got a backache.
아, we've got a backache. 그 다음에 그들은 코가 막혀요.
They've got a stuffy nose.
그 다음에 그녀는 콧물이 나요.
She's got a runny nose.
She's got a runny nose. 그죠? 그 다음에 그녀는 머리가 아파요.
그녀는 머리가 아파요. She's got a headache.
She's got a headache. 그죠?
네.
내가 아까 전에 all 가르쳐 준 거 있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all morning, all evening 그거 한번 뒤에 붙여보겠습니다.
네. 네. 네.
그는 하루 종일 코가 막혔어요.
그는 he's got a stuffy nose all day.
응. 응. 그 다음에 그는 하루 종일 미열이 있었어요.
He's got a mild fever
하루 종일.
all day.
응.
He's got a mild fever all day.
응. 그 다음에 나는 하루 종일 생리통이 있었어요.
I've got a period pain all day.
응. 그 다음에 그는 하루 종일 배가 아팠어요.
He's got a stomach ache all day.
He's got a stomach ache all day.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응?
그리고 뭐 갑자기 또 생각난 건데요.
응.
만약에 여기에다가 그냥 I've got a headache, I've got a stomach ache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응. 응. 응.
하셔도 되는데 뭔가 굉장히 더 아프다라는 거를 강조할 수가 있어요.
응.
단어 하나만 그렇게.
나 진짜 아파. 이렇게 할 때. 응.
나 두통이야.
응.
나 진짜 심하게 지금 머리가 깨질 것 같이 아프거든. 뭐 이런 식으로 약간 더 아프다라는 걸 좀 강조하는 말을 할 수가 있는데 말고요.
응. 응. Really?
말고 stomach ache나 뭐 earache 이런 거 바로 앞에다가 붙이는 거고요.
응. 어.
serious를 붙여요.
Serious?
Serious가 원래 심각하거나 뭐 진지하거나 그렇잖아요.
네네네네네. 응. 응. 응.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그냥 I've got a stomach ache 해도 되는데 I've got a serious stomach ache 하면은 정말 나 배가 아파.
음. 음. 아프다고.
그래서 약간의 그 통증이 정말 정말 심각하다라는 걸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
Serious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예, serious, serious stomach ache, serious backache.
I'm serious.
I'm serious 하면 이제 그때 serious는 나 진짜 그렇거든?
나 진짜 진지, 나 진짜 응.
진지하게 지금 하는 거거든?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자, 그건 여담이고요. 그렇게 한 몇 개만 만들어 볼게요.
네. 네.
그들은 정말 serious 넣어서 정말 허리가 너무너무 아파.
음. They've got a serious backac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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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y've got a serious backache. 그죠? 그 다음에, 그는 정말 머리가 아파.
He's got a serious headache.
She's got a serious headache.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 나는 serious fever라는 거는 얘기를 안 하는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Mild fever는 있지만 serious fever는 없어요.
serious fever는 serious
열 진짜 팔팔 끓어.
아니에요. 그렇게 안 쓴. High, 그러면 high fever.
그냥 high fever?
high는 쓰겠지만 serious는 안 쓴 것 같고요. 그러면 마지막 하나는 나는 귀가 정말로 아파.
I've got a serious earache.
응, earache. 그런 식으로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네.
현재 완료를 이런 식으로 그 병이 있다고 얘기할 때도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해서 오늘 이런 걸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네. 무조건 외워요.
네, 무조건 외워주세요.
네. 네.
I've got a runny nose all day. I've got a runny nose all day. I've got a runny nose all day. He's got a mild fever all day. He's got a mild fever all day. He's got a mild fever all day. She's got a backache all day. She's got a backache all day. She's got a backache all day. She's got a serious earache. She's got a serious earache. She's got a serious earache. I've got a serious lower back pain. I've got a serious lower back pain. I've got a serious lower back pain.